건 알지 몇몇 병 하고 있는 거야. 기분 좋은 나의 밤 마다 찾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송민호입니다. 여보세요? 어, 엄마. 어, 합격하고 갈게. 어, 걱정하지 말고. 알겠어. 받아줘라 좀, 임마. 어? 어, 여보세요? 어. 나 지금 대기 중이야. 너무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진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합격해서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가겠습니다.
이제부터 제가 어설픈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좀 만나러 갑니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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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도 파이팅해요. 파이팅. 파이팅.
쓸데없는 사람 찍지 말고.
저기요. <laughs> 아니, 오, 오.
제가 모르는 사람인데 해놨어요.
아, 모르는 사람이에요?
뭐 오늘은 뭐 일단 다행히 이 차는 넘어갔었지만 아쉬운 부분들도 너무 많았으니까 이번에 삼 차 나가면 더 멋있는 모습 더 보여줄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
응? 아쉬워요, 아쉬워. 잘 못했어. 너무 힘들어가고, 아, 긴장해가지고, 씨. 못했어. 아, 씨. 진짜 우태현이 뭔지 알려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